궁극기를 써봅시다. 브록 하이퍼차지! 하이퍼차지! 아니 뭐야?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번에 새롭게 나온 브록의 하이퍼차지를 사용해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또 브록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거 브록 하이퍼차지를 본계정에서 리뷰하고 싶었는데 아 이거 브록 돌연변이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아 이거 본계정으로 오늘 못 해볼 것 같고 아, 돌연변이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뽑아놓은 부계정으로 오늘 브록 하이퍼차지까지 구매해서 리뷰 한번 달려볼게요. 아 제가 브록 좋아하는 만큼 이거 진짜 써보고 싶었거든요. 일단 바로 뽑아주겠습니다. 목표 지점에 네 번에 걸쳐 로켓 포격을 퍼붓는 능력이죠. 자, 그럼 언제나 그렇듯 이가젯 이스파 세팅에 재장전 기어랑 피해 기어 세팅 장착하고 브록 오늘 한번 달려볼게요. 자, 일단은 돌연변이 없는 모드입니다. 돌연변이 없는 일반 모드에서 브록 하이퍼차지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빨리 채워져야 어쨌든 하이퍼차지가 좋은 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얼마 정도 때려야 채, 채워질지 감이 안 오네요. 자, 한 대 맞췄고 자, 이쪽 견제해주면서 그렇지. 어 때려주고 그렇죠? 어, 어, 대, 어, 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이러면은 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 어, 잡아주고 오케이. 이거 이러면 끊어주, 어, 뭐야 부숴주고요 벽 나이스. 어, 지금 하이퍼차지 나름 좀 준수하게 찬 것 같은데 자 바로 궁극기까지 어, 들어갔어. 뭐야 어떻게 들어갔지? 하차 근데 잘 찼는데 여러분들 지금 거의 다 찼습니다. 그치, 내가 깨줄게 깨줄게. 그리고 바로 브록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써봅시다. 브록 하이퍼차지! 하이퍼차지! 아니 뭐야 뭐야 아니 뭐 데미지 이거밖에 안 들어가? 아니 방금 뭐였지? <laughs> 아니 이러면 일반 궁극기가 더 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니 근데 브록 하이퍼차지 삼 인궁으로 제대로 때린 것 같은데 데미지 뭐 들어가다 마냐 이거. 아 잠깐만 일단은 오 일단은 한 번도 안 죽어야 돼. 오케이 이번 판 no death로 마무리 갑니다. 자 때려주고 때려주고 하이퍼차지 근데 나쁘지 않게 차는 것 같은데 아 바로 죽었네. 아 하차는 나쁘지 않게 차는데 아니 이거 데미지 성능 왜 이래 이거. 아 일단 오 킬 일 데스 캐리는 했는데 야, 이거 하이퍼차지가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거 브록 하이퍼차지 써보니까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이게 고정되어 있는 적들을 때려야 그나마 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차피 상대방들이 가만히 맞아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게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브록 하이퍼차지. 아니 이 궁극기가 뭐 이거, 이게 최선이야. 이게 이, 이거밖에 안 들어. 이게 그냥 이렇게 일반 궁 쓰는 게 훨씬 센 것 같거든요. 잠깐만, 야, 야, 큰일 났네. 잠깐만, 야, 야, 자 이거 예, 때려주고 그렇지. 야 버즈 버즈 위험하다. 야, 자 이거 벽, 벽 뚫어줄게. 벽 뚫어줄게. 오케이, 버, 어 들어갈 수 있냐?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천천히 천천히. 오, 대리 조심해주고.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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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그만, 그만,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와. 오케이. 이거 봐 여러분들. 그냥 일반 궁극기가 더 센 것 같아 이거. 아 잠깐, 야 버즈 궁 뭐야? 그, 그거를 못 맞춘다고? 야 이러면 하이퍼차지 한 번 한 번 더 써보자 여러분들. 하이퍼차지를 한 번 더. 오케이. 자 버즈 잡아주면서 하차 하차 하차궁 하차궁 쏟아 쏟아 쏟아. 아니 야 이거를 못 잡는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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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말이 되냐. 잠깐 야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 막아야 돼. 아니 심지어 야 잠깐 야 벽 아작났다. 벽 야 얘들아 야 벽 아작났어 얘들아. 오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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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와 프랭크가 벽 다 부숴버려요. 큰일 날 뻔했네. 아니 근데 지금 상대방 바이런 심지어 만렙도 아니거든요. 근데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들어간다고 진짜로? 패스. 아 프랭크 패스 안 할 거야? 아 잠깐 프랭크 약간 답 없는데. 어 야 이게, 이게 이 패스는 뭐야? 무슨 패스야? 오 대리 걸렸다 대리 걸렸다. 오케이 요러면은 하이퍼차지를 한 번 더 써볼 준비는 할게요. 이거 너무 안 좋아. 하이퍼차지 아 들어갔어. 아 잠깐 야 하차 괜히 켰네. 아 잠깐 이거 막을 수 있겠지 얘들아? 막아야 돼 얘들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얘들아 막을, 막을 수 있겠지 이거? 오 위험한데 위험한데. 야, 얘들 몰려오면 위험하거든. 공 걷어내 공 걷어내 공 걷어내. 그렇지 공 걷어내고 버즈가 몸으로 그냥 갖고 가네요 공을. 오케이 요러면은 요러면 막았다. 요러면 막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하이퍼차지 괜히 그냥 한번 써주고요. 아 근데 이거 하차공 진짜 왠지 손이 안 가는데 너, 너무 후져가지고. 와 그 와중에 데미지 혼자 십만 넣었어. <laughs> 야 이거 이번에는 적들이 좀 점령존에 몰려서 가만히 있게 되는 핫존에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게 브룩 궁극기 데미지가 너무 약한 건 둘째치고 상대방이 좀만 움직이면 잘 안 맞아가지고 아 이거 궁극기 쓰기가 너무 힘든데. 여기 모티스 있고요. 그렇지. 자 잡아주고. 그렇지. 아 이게 궁극 아니 뭐야 하이퍼차지 자체는 나름 좀 잘 차는 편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궁 쓰고 하면은 금방 차잖아. 벌써 거의 찼죠. 오케이 차, 찼죠. 근데 이거를 쓰는 게 애매하다. 야, 이거 하이퍼차지를 여기다 써볼까? 하차공을 자 모티스 녹여주고. 그렇지. 아니 데미지가 오백 천 들어가는 건 이거 너무 약하지 않냐 인간적으로 이거? 아니 이거 잠깐, 아, 잠깐 팽궁 아 팽궁 조심해줘. 오케이 얘들아. 오 나이스. 팽 매드무비 나올 거. 오케이 녹여주고. 이거 그냥 이렇게 일반 궁극기 한 대 넣는 게 더 센 것 같아. 데미지 이천 들어가잖아 여러분들. 아니 이게 이게 맞냐 이게? 어 잠깐만. 에, 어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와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잡아주고요. 그렇지. 내가 또 브록 잘하거든 얘들아. 아 까비. 어 그래도 하이퍼차지 또 거의 찼어 여러분들. 이게 하차 자체는 잘 차. 근데 어, 궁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야야 이거 아 이거 피해버리네. 아 그냥 차라리 이거 하차 쓰고 일반 공격 쏘는 게 훨씬 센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일단 점령은 잘 하고 있고 바로 예측. 그렇지 잡았죠? 오케이. 아 제가 또 브록은 기가 막히게 해요 여러분들. 이거 어, 실력은 어, 뛰어난다고 볼 수가 있는데 하이퍼차지 성능이 그렇지 못하네. 어, 뛰어난 홀릿 브록 실력에 받쳐주지 못하는 능력. 아 이거 하이퍼차지 너무 별로입니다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야 근데 이거 데미지 되게 신기하네. 이거 육육육육육으로 어떻게 넣었지? 아 이거 이번에는 그러면은 돌연변이 능력까지 같이 써봅시다. 자 일단 브록이 돌연변이 능력을 사용하면 일반 공격을 두 개씩 날리기 때문에 하이퍼차지 채우기는 그만큼 두 배로 더 쉽다는 얘기가 되죠. 하이퍼차지를 자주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문제는 상대방이 스튜가 두 명이네. 잠깐만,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스튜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잠깐 일단 브록이라도 어, 브록 견제해주고요. 어 잠깐만, 야 브록 벌써 궁 찼다. 잡아주고. 야 이거 브록 어떻게 잡냐? 잠깐만, 야 이거 잡아주고. 오케이. 야 스튜가 잼 먹고 야 저렇게 도망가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잠깐만, 일단 브록 녹여주면서 <laughs> 오케이, 브록 한방 컷. 어, 그리고 제발 야 이거 야 이거 잡았 잡았 잡았어. 와 정신없네. 와 야 스튜 너무 정신없는데 잡았고요. 하이퍼차지는 거의 채웠는데 야, 브록 어, 노려주면서 와 잠깐만, 야 이거 맞아버렸네. 야 우리 <laughs> 브록한테 궁극기 다 맞았어. 잠깐 얘들아. 와 야 이거 녹았어. 얘들아 어디 갔어 우리 애들. 와 잠깐만, 이러면은 궁기 그렇지, 궁기 쓰고. 아 이게 근데 하차에 손이 안 가가지고 하차를 못 썼네. 잠깐 피해주고. 그렇지. 아 반응속도 지렸다. 이게 방금도 하차를 채웠기 때문에 하차 능력이 좋았으면 썼을 텐데 하차 능력이 안 좋으니까 이거 손이 안 가네. 아 잠깐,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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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그렇지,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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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오케이. 어 그래도 하이퍼차지를 뭔가 잡았어 잡았어. 잠깐 이거 녹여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잡아주고 <laughs> 어, 피해주고요. 그렇지, 싹쓸이. 야, 어 이거 오면 어쩔 건데. 어, 앞에 오면 그냥 잡아주고. <laughs> 야 스튜들 뭐, 뭐 이렇게 무지성이니 이거. <laughs> 와 일단은 시원하게 녹이긴 했는데 야 하이퍼차지 궁극기 그래도 아까 브록한테 제대로 맞추긴 했거든요. 저런 식으로 쏘니까 데미지가 좀 들어가면서 잡히긴 하는데 아 이거 아무리 봐도 그냥 일반 궁극기가 나은 것 같아. 아 근데 제가 브록을 참 좋아해서 브록 하이퍼차지 능력을 진짜 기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별로라 가지고 아 실망감이 크네요 이거. 하이퍼차지 궁보다 일반 궁극기가 훨씬 좋아 여러분들. 그냥 일반 궁 쏘는 게 훨씬 좋아. 와 근데 <laughs> 방금 두 명 한 번에 터뜨렸다. 와 시원해. 와 이게 브록 하차지, 아니 이게 브록 돌연변이지. 아 이게 하이퍼차지는 별론데 돌연변이 너무 시원하다 이거. 오케이 바로 녹여주고요. 그렇지, 바로 하나 어 다 그냥 다 녹여버리면 되죠. 어 잠깐, 야 궁 잘못 눌렀다. 오케이 잘못 누르긴 했는데 우리 팀한테 잼 맡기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시원하게 놀다 가겠습니다. 이거 하차로 어, 틱 한 방 컷. <laughs> 어, 틱 한 방 컷 내주고. 어 잠깐, 야 너무 아파. 아이고 피가 없다 피가. 어, 먹어주나 우리 스튜가? 스튜가 우리 스튜가? 오 나이스. 잼 그래도 지켰어. 잼 지켰어. 오케이 이러면은 오지마 하차궁, 오지마 하차궁, 오지마 하차궁. 아무도 안 맞죠? 그냥 오지 말라는 느낌으로 쏴야지 이거 맞출 생각으로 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이거 어차피 쏴도 잘 안 맞습니다 이거. 자, 이러면은 살짝 잡아주고. 그렇죠. 자, 브록 못 오게 견제해주면서 틱도 한 방 컷, 틱 한 방 컷. 까비. 어, 예. <laughs> 어, 틱 거의 근데 한방 컷인데 이거 또 잡아주고. 오케이 시간 많이 끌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길 수가 있죠. 오야 오 위험할 뻔했다. 오케이. 와 근데 확실히 진짜 별로죠 하이퍼차지 궁극기 능력 자체는. 아 근데 돌연변이 좀 꿀잼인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브록 하이퍼차지랑 돌연변이 써보면서 점수를 순식간에 백 점이나 올렸네요.
아, 이게 하이퍼차지 궁극기 데미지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사실 고정되어 있는 금고 같은 데다가 좀 쏴야 데미지가 좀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 하이스트 금고가 안 나와 있어서 제가 그걸 못 보여드렸어요. 나중에 하이스트 모드에서 브록 하이퍼차지를 써볼 기회가 된다면 제가 또 한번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일단 아직까지는 하차 궁극기 능력 자체가 너무 별로다 보니까 브록 하이퍼차지는 무리해서 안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